1번 해볼게요. 2의 제곱, 2, 2의 제곱, 큰 건 2의 제곱, 3, 3의 제곱, 3, 3의 제곱이 크죠? 5, 1, 5의 제곱. 자, 그래서 5의 제곱이 되겠죠. 얘는 4, 9, 25가 돼서 9, 4, 36에다가 25 곱해볼게요. 5, 6, 30, 3, 5, 15, 180, 6, 2, 12, 3, 2, 6, 7, 900이 되겠습니다. 최소 공배수는 900이 되겠어요. 요거는 2의 제곱 2 없죠. 2의 제곱, 3의 제곱, 3의 세제곱, 3의 세제곱, 3의 세제곱. 여기는 5가 있고 없고 없고 해서 5, 4, 9, 5가 돼서 9, 4, 36을 9, 4, 36에다 5를 곱할게요. 5, 6, 30, 3, 5, 15, 180이 되겠네요. 3의 세제곱인데 선생님이 잘못했네요. 3의 세제곱인데 아이고 27로 했어야 되는데 다시요. 이거 다시 할게요. 이렇게 이거 다시요. 요거 2의 제곱 3의 세제곱이죠. 이렇게 돼서 4 곱하기 9, 3, 27에다가 5, 이거 곱하기 5, 4, 20에다가 20 곱하기 27이에요. 그럼 공 붙이고 27에다 2 곱하면 540이죠. 27 곱하기 2가 54니까 정답은 540이 되겠습니다.